자, 2013년 수능. 자, 해볼게요. 우주에서 지구의 북극을 내려다보면 지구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빠르게 자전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잘 인지하지 못한다. 지구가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는 잘 모르잖아. 그치? 자, 지구의 자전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 중 하나는 지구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방향이 편향되는 것이다. 편향이라는 건 휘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휘어지는 것이다. 이러한 현상의 원인이 되는 가상적인 힘을 전향력이라고 한다. 전향력이 뭔지 지금 가르쳐줬어. 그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 자, 이 문단. 전향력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난다. 구 모양인 지구의 둘레는 여기가 적도. 적도가 가장 길고 여기가 적도. 이 위로 가면은 위도야. 위도. 근데 여러분 좀 헷갈리는 게 있더라. 여러분 요 밑에 가도 위도야. 여기 꼭지점이. 여기도 위도야. 어쨌든 여기가 가장 길고 그 다음에 위도로 높아질수록 짧아진다. 이 지구의 자전 주기는 위도와 상관없이 동일해. 예를 들면은 지구가 한 바퀴 돌든, 그치? 지구가 한 바퀴 도는 거는 위도랑 상관없이 동일하다고. 한 바퀴 도는 거. 예를 들면은 똑같이 한 바퀴를 도는데 누구는 한 바퀴를 천천히 돌고 누구는 빨리 돌고 그 차이만 있을 뿐이야. 속도의 차이. 자전하는 속력은 자전, 이렇게 도는 속력은 적도에서 가장 빠르고 여기서 가장 빠르대. 이거 중요하니까 딴 색깔로 해야지. 자전하는 속도는 적도에서 가장 빨라. 비문학 읽을 때 어디에서 가장 어때? 어디에서 가장 그러면 시험에 나와. 적도에서 지금 어떻대? 가장 빠르대. 그리고 이렇게 위로 고위도로 갈수록 어떻게 된대? 속력이 느려져서 남극과 북극에서는 0이 된다. 됐죠? 여기 정리됐어. 그 다음에 3문단 볼게. 적도상의 특정 지점에서 동일한 경도상에 있는 북위 30도 지점을 목표로 어떤 물체를 발사한다고 하자. 자, 여기 적도라고 했지. 자, 30도 지점을 향해서 어떤 물체를 발사한대. 이때 물체에 영향을 주는 마찰력이나 다른 힘은 없다고 가정한다. 적도상의 발사 지점은 약 1600시간 per hour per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자전하고 있대. 북쪽으로 발사된 물체는 발사 속도 외에 약 1600km per hour로 동쪽으로 진행하는 속력을 동시에 갖게 된다.
자, 한편 북위 30도 지점은 약 1400km/h의 속력으로 자전한다. 자, 이걸 어떤 걸 한 거냐면요. 이 위에 거를 설명해 준 거야. 봐봐. 적도에서 속력이 가장 빠르다며. 그러니까 지금 뭐야? 적도에서 발사 지점에서 속도가 1600이잖아. 여기가 제일 빠르다며. 그러면 요 위쪽으로 가. 북위 30도 지점으로 가. 그러면 속력이 줄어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가 제일 빠르니까 여기는 0이라며. 그러면 30도 지점으로 갔을 땐 속력이 당연히 1400으로 줄어들었어. 됐지? 됐어요? 그 다음에 목표 지점은 발사 지점보다 약 200km/h 더 느리게 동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발사된 물체는 겨냥했던 목표 지점보다 더 동쪽에 있는, 더 여기 오른쪽 동쪽에 있는 지점으로 도달하게 된다. 이때 지구 표면의 발사 지점에서 보면 발사된 물체의 이동 경로는 처음에 목표로 했던 북쪽 방향의 오른쪽으로 휘어져서 나타난다. 예를 들면 이거야. 우리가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던져. 근데 나중에 보면은 물체가 어떻게 돼 있대? 이렇게 옆으로 휘어져 있대. 오른쪽으로 휘어진대. 왜냐면 속도가 다르니까. 여기가 가장 빠르고 점점 느려지니까. 자, 그래서 이번에는 북위 30도에서 자전 속력이 약 800km/h인 북위 60도의 동일 경도상에 있는 지점을 목표로 설정하고 같은 실험을 진행한다고 하자. 자, 북위 60도면 30도보다 어떻게 된 거야? 더 위에 있는 거야. 그럼 더 느려진 거야. 그치? 두 지점에 자전하는 속력의 차이는 약 600km/h이므로 이 물체는 적도에서 북위 30도를 향해 발사했을 때보다 더 오른쪽으로, 속력이 더 떨어졌으니까 더 오른쪽으로, 더 오른쪽으로 떨어지게 된다. 이렇게 운동 방향이 좌우로 편향되는 정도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다 더 커진다. 오케이. 위로 갈수록 더 오른쪽으로 떨어진대. 그 다음 결국 위도에 따른 자전 속력의 차이가 고위도로 갈수록 더 커지기 때문에 좌우로 편향되는 정도는 북극과 남극, 여기 북극과 남극은 꼭대기에 있는 애들이잖아. 거기서 최대가 되고 적도에서는 0이 된다. 이러한 편향 현상은 북쪽뿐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운동하는 모든 물체에 마찬가지로 나타난다. 됐죠? 자, 그 다음 전향력의 크기는 전향력의 크기라고 하는 거는 위도뿐만 아니라 물체에 이동하는 속력과도 관련이 있대. 속력과도 관련이 있대. 자, 지표를 기준으로 한 이동 속력이 빠를수록, 지표를 기준으로 한 이동 속력이 빠를수록 전향 속력이 커지며, 지표상에 정지해 있으면은 가만히 있어. 그러면은 전향력이 아예 작용하지 않는데. 한편 전항력은 운동하는 물체의 진행 방향이 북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북반구는 여기야. 북반구에서는 오른쪽으로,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요렇게 된대. 왼쪽으로 편향하게 된대. 짧은데 어려워. 그치? 짧은데 어려워. 이거 지금 우리 이거 원래 하던 책에 있던 건데 내가 이거를 수능 문제 그대로 갖고 온 거야. 여기 책에 있는 거는 문제가 없어가지고. 요거 책 안 갖고 와도 돼요, 앞으로. 잠깐. 그래서 지금 여기 가로에 들어갈 거 내가 한번 넣어볼게. 자, 1번. 전향력이란 지구상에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방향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편향되는 거야. 본문에서 찾는 편향. 한쪽으로 휘어지는 현상. 편향되는 현상의 원인인 뭐예요? 가상적인 힘이다. 다시 본문 앞에 거 볼까? 이렇게 내리고. 자, 여기 첫 번째 문단에서 나와 있었잖아. 그치? 편향력이 뭐래? 전향력이 뭐래? 전향력. 전향력. 어쨌든 요거 앞에 건 중요하지 않고, 지구가 도는 자전 현상 때문에 일어난 현상 중에 하나는 지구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방향이 휘어지는 편향되는 거고, 이러한 현상의 원인이 되는 거에 가상적인 힘이 전향력이라고 나와 있죠. 1문단 요 내용을 요렇게 정리해 놓은 거야. 전향력이란 지구상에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방향이 편향되는 현상의 원인인 가상적인 힘이다. 됐죠? 그 다음 전향력이 발생하는 이유는 지구가 뭐하기 때문이에요? 말해. 자전하기 때문이다. 이거 벌써 1문단에서 나왔었잖아. 그치? 1문단에서 여기 자전 때문에 일어난다고 나와 있었잖아. 그치? 그 다음에 2번 가볼게. 자, 이제 우리 이제 이걸 이해했는지 볼 거야. 지구의 둘레는 위도가 어떻게 될수록 짧아. 이 둘레가 어떻게 될수록 짧아진다고 그랬어, 아까 내가. 위도가 높을수록. 야, 왜 얘만 수업하는 거야? 빨리 대답해. <laughs> 높을수록. 그랬죠? 여기 여길수록 요거 짧아지잖아. 둘레가. 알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원이 없나? 이게 원이야. 그러면 가운데가 제일 크고 점점 위로 갈수록 작아지니까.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자전하는 속력은, 이거 속력도 나왔었어. 속력은 위도가 높을수록 빨라 느려? 오케이. 얘 대답해. <laughs> 느리다. 이거 근거 한번 찾아볼게. 어디가 있어? 여기 있다. 자전하는 속력은 적도에서 가장 빠르고 고위도로 갈수록 느려가지고 여기서는 0이 된대. 됐지? 야, 우리 이거 하는 이유가 있어. 우리 이번에 9월달에 모의고사 볼 텐데 과학지문 나올 거 아니야. 우리 무조건 맞아야 돼. 그리고 그 지문이 이제 학교 시험에 나오겠지. 그 다음에 자, 운동하는 물체의 편향 정도는 그러니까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커져 작아져. 이 그림을 생각해봐. 커져 작아져. 위로 올라갈수록. 빨리 말해. 커져 작아져. 뭐 50분의 확률이잖아. 50, 어? <laughs> 작아져 그렇지? 커져 커져 커지면 내가 이따 좀 이따 찾아줄게. 극에서는 커지면 최대는 그 뭐야? 극에서는 최대고 적도에서는 0이야. 자, 볼게. 아, 그래. 틀릴 수 있지. 자, 괜찮아. 봐봐. 여기 있다. 결국 위도에 따른 자전 속도의 차이가 고위도로 갈수록 더 커지기 때문에 좌우로 편향되는 정도는 북극하고 남극에서 최대가 된다고 써있잖아. 최대. 여기에서 제일 많이 휘어진다고. 그리고 적도는 이 가운데라니까? 이 가운데에서는 0이 된대. 다시 한번 보여줘야 돼? 운동 방향이 좌우로 편향되는 정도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어떻게 된대? 커진다고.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많이 휘어진다고. 있잖아. 이거 일치 불일치 문제야. 나와 있는 거 찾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과학지문 할 때는 내가 그 내용 정확히 안 보려고 노력해야 돼. 그리고 국어 점수 오르면 나머지 점수 다 올라. 내용을 한 번에 정확히 볼 수 있는 능력이 내가 키워졌다는 거잖아. 됐지? 자, 그 다음에 볼게. 자, 지구의 자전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의 기역이 뭐야? 기역. 기역 보자. 기역. 지구 표면의 발사 지점에서 보면 발사된 물체의 이동 경로는 처음에 목표로 했던 북쪽 방향보다 좀 더 오른쪽으로 휘어진다고. 왜냐면 위로 갈수록 속력이 줄어드니까. 자, OX로 하자. 지구의 자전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아니에요? 맞지? 첫 문단에 나와 있었잖아. 괜찮아. 틀려도 돼. 자, 두 번째. 물체에 영향을 주는 마찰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아까 전에 너네가 이 문장 때문에 헷갈리나 봐. 여기 마찰력 어쩌고저쩌고 나오거든요. 마찰력이나 다른 힘은 없다고 가정한다는 거는 그렇다고 그 예시를 든 거잖아. 근데 실제로 일상생활에 마찰력이 있어 없어? 있잖아. 다 뭐 어떤 행동을 해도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분필을 이렇게 이거 마찰력 때문에 멈춘 거, 충돌 때문에 멈췄지만, 그죠? 어쨌든 마찰력 때문에 멈춘 거잖아. 근데 이거 지금 뭐라 그랬어? 물체에 영향을 주는 마찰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한다니. 존재는 해. 존재는 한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틀린 거지. 자, 그 다음에 지구의 위도에 따른 자전 속력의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일어난다. OX. 오, 맞아. 오. 지금 그래서 내가 한참 설명했잖아. 적도에서 가장 속력이 빠르고 위로 갈수록 속력이 느려진다고. 속력이 다 다르다고. 그치? 아니, 너네 생각해봐. 우리가 우주에 가. 그럼 우주 그 비행사들 어떻게 움직여? 막 되게 막 천천히 영화에서 움직이잖아. 지구에서도 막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어떤 무슨 생각이야? 위로 올라갈수록 뭔가 공기도 없고 희박해지고 속력도 느려진다고. 그러니까 지구도 마찬가지야. 위로 극으로 갈수록 속력이 느려진대. 자, 그 다음에 지구의 둘레가 적도에서 가장 길어. 그리고 고위도로 갈수록 짧아지는 거랑 관련 있어 없어? 이거 헷갈려? <laughs> 지금 그러니까 그 내용, 그 본문 내용을 바탕으로 생각해봐. 이거랑 관련 있잖아. 관련 있어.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얘기했잖아. 여기에서 가장 둘레가 길고 여기로 갈수록 짧아진다. 그래서 이거 관련 있는 거야. 이게 수능 문제야. 근데 수능 문제인데 우리 해야 돼. 어떡할 거야. 자, 그래서 자, 문제 한번 보자. 문제 한번. 자, 11번 문제 볼게. 11번 문제 봐봐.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1번. 북위 30도 지점과 북위 60도 지점의 자전 주기는 동일하다. 이거 맞잖아. 내가 아까 얘기했지. 한 바퀴를 돌 거야. 한 바퀴. 나 스스로가 한 바퀴를 도는데 이렇게 돌아도 되고 아니면 완전 빨리 돌아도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머리 아파. 자전 주기는 똑같이 하루 한 바퀴 도는 거라고. 예를 들면. 그러니까 뭐가 다른 거야? 속도가 다를 뿐이지 자전 주기는 똑같다고. 됐죠? 위도랑 관련 없이. 그리고 본문에 나와 있어. 자전 주기는 똑같다고. 어디 나와 있냐? 야, 여기 나와 있네. 지구의 자전 주기는 위도와 상관없이 동일함으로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와 있지? 그래서 과학 지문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지문 지문 쪼개서 틀리면 안 돼. 바로바로 찾아야 돼. 특히 11번 같은 거 틀리면 안 돼. 과학 지문 솔직히 12번은 어려워서 틀릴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볼게. 2번. 운동장이 정지해 있는 축구공에는 위도에 상관없이 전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 이거 OX.
오, 맞아. 왜? 근거 5문단에 있어요. 내가 보여줄게요. 자, 봐봐. 응. 아, 봐봐. 지표상의 정지해 있는 물체에는 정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써 있잖아. 그치? 근데 지금 여기 뭐라고 써 있어? 운동장의 정지에 있대. 그러면 당연히 정향력이 안 일어나지. 있는 그대로 써 있는 거야. 그 다음에 3번. 남이 50도 지점은 남이 40도 지점보다 자전 방향으로 움직이는 속력이 더 빠르다라고 되어 있네. 자, 내가 위로 올라갈수록 이게 숫자가 커지는 거라고 했잖아. 그치? 위로 올라갈수록 속력이 빨라, 느려?
빨라요.
응? 적도에서 가장 빠르다고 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가장 빠르다고 했는데 여기 올라갈수록 빠르다고? 느리지. <laughs> 느리지. 헷갈리면 안 돼. 자, 이거 수능 문제니까. 자, 그래서 남이 50도 지점은 남이 40도 지점보다 자전 방향으로 움직이는 속력이 더 느려. 그러니까 남방, 자, 그러니까 이거야. 지금 남이라고 했으니까 남반구잖아. 북반구가 아니라 여기 남반구잖아. 남반구잖아. 여기 밑으로 갈수록 숫자가 더 커진다고. 그래서 남이 50도 지점은 남이 40도 지점보다 자전 방향으로 움직이는 속도가 더 느린 거야. 이 문단을 한번 볼게. 이 문단이 근거거든. 아. 잠깐 적도상, 적도가 아까 내가 그렸지, 그림 그렸지. 이렇게 원이 있으면 어디라고? 요 가운데가 적도라고. 적도. 그치? 여기가 1600이래. 그치? 근데 북위 30도 지점. 여기는 1400이래. 그럼 속력이 더 느려졌지? 근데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북위잖아, 북위. 그러면은 남방으로 봤을 때는 지금 남이 50도 지점은 남이 40도 지점보다 더 느려야 되는데, 왜냐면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열로 갈수록 숫자가 더 커지는 거야. 그래서 답이 3번이야. 이게 수능 지문. 이건 북위가 아니라 남이어서. 자, 그 다음에 남이 30도에서 정남쪽을 목표로 발사한 물체래. 동서남. 여기가 남쪽이잖아. 여기 남쪽. 그러면 어디 떨어지냐고 보면은 봐봐. 발사한 물체는 동쪽에 떨어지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동쪽으로 떨어져. 정남쪽을 목표로. 왜냐면 여기서는 이렇게 되는데 남쪽에서는 거꾸로 되거든. 거꾸로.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야구장에서 타자가 쳐서 날아가는 공의 이동 방향은 전항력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라고 되어 있는데 당연히 영향을 받지. 움직이는 거니까. 움직이는 건 다 영향을 받는다. 자, 됐죠? 자, 이제 밑에 거. 이거 12번 3점짜리고 어려운 거야. 봐봐. 보기를 한번 읽어볼게. 전항력은 1851년 프랑스의 과학자 푸코라는 사람이 파리의 방테옹 사원에서 실시한 전자실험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대. 자, 이 그림을 보니까 어떻게 됐어? 푸코는 길이가 67m인 줄의 한쪽 끝을 천장에 고정하고 다른 쪽 끝에 28kg의 추를 매달아서 왔다 갔다 진동을 시켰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자의 진동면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 이게 핵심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 봐봐. 지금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실험을 한 거잖아. 이렇게 지금 띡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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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했지. 근데 지금 어떻게 됐대? 이렇게 시계 방향은 이렇게 가는 거잖아. 시계가 1시, 2시, 3시, 4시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게 점점 어떻게 됐대? 더 더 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기 시작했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대. 그치? 이때 추가 A에서 B로 이동할 때 전항력은 C로 미세하게, 여기가 지금 그림이 어때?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여기가 A야, 그리고 여기가 B야, 그 다음에 여기가 C야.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 처음에는 띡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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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떻게 된 거야? 미세하게 계속 열로 간다고. 이렇게 계속 간다고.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금 시계 방향이 이거잖아. 시계 방향. 이쪽으로 휘어져서 이동하고 되돌아올 때는 어떻게 된대? 되돌아올 때는 이쪽으로 간대. 되돌아올 때는 반대로. 지금 여기 그렇게 나타나 있잖아. 되돌아올 때는 뒤쪽으로 미세하게 휘어져 이동한다. 여기가 D니까. 그런 걸 발견했대. 그 그림을 갖고서 이해를 해야 돼. 자, 했대. 이거랑 관련 적절하지 않는 걸 찾아야 돼. 1번. 남반구에서 이 실험을 할 경우 진자의 진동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겠군. 반대 방향이라고 했잖아. 반대 방향. 그러니까 여기가 적도라고 치면은 요렇게 가다가 이 남반구에서는 반대로 휘어진다. 됐어요? 그래서 1번. 그 다음에 2번. 파리보다 고위도에서 동일한 실험을 할 경우 진자의 진동면은 더 느리게 회전하겠군. 자, 이거는요, 느리게가 아니라 빠르게야. 왜냐하면 고위도에서 실험 4문단의 문제를 볼게. 편향 정도가 높으면 고위도에서 4문단에서 어떤 걸 보면 되냐면은 네, 뭐다? 16에서. 봐봐. 여기. 운동 방향이 좌우로 편향되는 정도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어떻게 된대? 더 커진대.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더 많이 휘어진대. 여기 나와 있잖아. 휘어진대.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진동면이 더 빠르게 회전하겠고 편향 정도가 더 되니까. 그 다음에 4번, 3번. 북극과 남극에서 이 진자 실험을 할 경우 진자의 진동면의 회전 주기는 동일하겠고. 극에서는 똑같아. 이 위에서 꼭대기에서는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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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4번. 적도상에서 동서 방향으로 진자를 진동시킬 경우 진자의 진동면은 회전하지 않겠군. 적도상에서 그러면은 회전하지 않아. 그 다음에 5번. 남위 60도에서 이 진자 실험을 할 경우 움직이는 추는 진동 방향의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건 그림에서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왼쪽으로 편향되게. 이거 그리고 근거가 5문단인데, 5문단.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편향되게 한다. 이거 나와 있어. 이해 좀 다는 안 되지? 수능이야. 아니야, 다 돼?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과학 지문을 푸냐 안 푸냐로 1, 2등급을 가져갈 수 있냐 없냐가. 나중에 여기 반 나눠가지고 몇 등급 이하잖아. 그럼 이런 고난이도 문제는 안 풀고 넘어가. 근데 나는 이런 생각이 들어. 1학년, 2학년 때 빡세게 국어 공부하고 3학년 때는 국어 공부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1학년, 2학년, 그리고 국어는요 1등급 만들잖아. 잘 안 떨어져. 왜냐면 새로 공부할 게 있는 게 아니잖아. 수학처럼 뭐 계속 공식을 외워서 할 게 아니잖아. 이게 그러니까 가끔 우리도 외워야 될 거 있긴 하지만. 됐죠? 그래서 많이 어려웠어. 이거보다 또 더 어려운 게 이제 내가 새로 준 그거지. <laughs> 이거 역대급 문제. 이거 몇 번부터냐면은 2019년 고3 3월 달 거. 5번부터 10번. 이거 한번 해볼게. 내가 그때 그랬죠. 이거 1등급 컷이 84점이었어, 이때 시험. 우리 풀었잖아, 일요일 날. 그래서 한번 해볼게. 자. 그러니까 이런 거 할 때 포인트가 뭐냐면요. 그림을 그리면서 해야 돼. 네, 여러분 9시까지야? 9시까지 있어, 9시까지. 시간이 빨리빨리 가네. 해볼게. 야, 근데 나 갑자기 궁금한 게 너 학교에서